자, 이어서 두 번째 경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파프 억제제를 사용할 수 있는, 파프 억제제가 도움이 되는 두 번째 경우의 케이스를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목은요, 난소암 이렇게 하면 재발후 완전관해에 쭉 갈 수 있다. 파프 억제제 재발 후 2차 유지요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역시 린파자와 제줄라가 우리나라에서 처방할 수 있는 파프 억제제이기 때문에 린파자와 제줄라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근거 중심으로 이야기하는 분당차병원 혈액종양내과 문용화 교수라고 합니다. 임상시험 데이터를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재발한 난소암 환자입니다. 아까 일부에서는요, 재발하지 않은, 재발하기 전, 그러니까 처음 진단받은 난소암 환자의 유지치료를 말씀드렸던 거고요. 지금은 수술하고 나서 표준적인 치료를 하고 나서 한참 있다가 재발되는 난소암 환자들의 유지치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자, 백금 감수성 재발된 난소암 환자를 대상으로 합니다. 여기서 백금 감수성이라는 얘기는요, 아까 백금이 뭔지는 말씀드렸죠. 플라티눔이라는 말이 붙은 항암제가 백금입니다. 카보플라틴, 시스플라틴입니다. 백금 감수성이라는 얘기는요, 백금제 항암제를 마지막으로 투약하고 나서 이 감수성의 기준이 되는 6개월을 지나서 재발한 난소암 환자를 백금 감수성 재발 난소암이라고 합니다. 1번은 백금 감수성 재발 난소암이고요. 두 번째 조건은요, 이 연구 제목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솔로2라고 하는 연구는 브라카 돌연변이가 있는 환자를 대상으로 했고요. 스터디 19라고 하는 연구는요, 여기 스터디 19, 브라카 유전자에 무관한 환자를 대상으로 했습니다. 돌연변이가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는 환자들이었습니다. 백금 항암제 후에 반응을 보인 환자를 대상으로 했습니다. 자, 이 조건을 제가 기본으로 해서 어떤 스토리를 짜서 말씀을 다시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자, 난소암 3, 4기로 처음에 진단을 받았다가 수술을 하고 표준적인 항암 치료를 잘 받아서 재발하지 않고 뭐 몇 개월 또는 몇 년 잘 지냈습니다. 그런데 운이 없게도 안타깝게도 이제 몇 년 지나서 재발했습니다. 이 몇 년 지나서 재발했다는 얘기는요, 최소한 6개월이 지나면 백금계 항암제의 효과가 있었다라고 우리가 판단을 하기 때문에 백금 감수성 재발이고, 이러한 경우에는 백금제를 다시 쓸 수가 있겠죠. 그래서 백금 계열의 항암제를 다시 사용하고 나서 반응을 보이는 환자들이 많을 것입니다. 이러한 환자들을 대상으로 하는 연구다라는 뜻입니다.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솔로2 연구에서는요, 브라카 돌연변이가 있는 환자들만 대상으로 했다고 말씀을 드렸죠. 이 연구에서 보시면 Y축은 무진행 생존율이고요. 똑같습니다. X축은 무작위 배정 후에 흘러간 기간입니다. 똑같습니다. 자, 린파자와 위약을 비교를 했을 때 린파자가 보면 생존 곡선이 훨씬 위에 있습니다. 이 그래프에 대해서는 제가 앞에 설명을 해드렸기 때문에 이번에는 이렇게 간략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린파자가 위약보다 효과가 좋다. 재발 방지하는 효과가 좋다라는 뜻이고요. 위험비가 0.3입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 위약에 비해서 린파자를 썼을 때 재발을 막을 수 있는 확률이 70%의 재발 위험을 낮춰준다라는 것이고요. 이거는 이제 무진행 생존 기간이 5.5개월, 평균 5.5개월인데 린파자를 사용하게 되면 19.1개월이에요. 거의 3배 이상이 늘어났죠. 굉장히 재발률을 많이 낮춘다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 연구는요, 스터디 19라고 하는 연구였죠. 여기 위에 제목에 스터디 19라고 되어 있죠. 여기에서 제가 비교를 해서 말씀드리고자 하는 거는요, 브라카 돌연변이가 있는 환자군은 솔로 2 연구에서 제가 이렇게 데이터를 보여드렸고요. 스터디 19는 브라카 돌연변이가 있는 환자, 없는 환자 이렇게 모든 환자를 대상으로 한다고 말씀드렸죠. 근데 이제 중복이기 때문에 브라카 돌연변이는 따로 말씀을 안 드리고 이 연구에서는요, 브라카가 정상인 환자들을 제가 말씀을 해드리겠습니다. 이 연구에서 보시면 린파자를 사용한 환자가 위약, 가짜약에 비해서 그래프가 위에 있습니다. 그 얘기는 무진행 생존 기간이 더 길다, 무진행 생존율이 더 높다라는 뜻이고요. 위험비가 0.54입니다. 즉, 이 재발을 할 수 있는 위험을 46% 정도 낮춘다라는 것입니다. 기간은 5.5개월 대 7.4개월로 한 2개월 정도 연장하는 걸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간단하게 보시면 브라카 돌연변이가 있는 환자와 브라카가 정상인 환자 둘 다 분명히 린파자가 효과가 있지만 돌연변이가 있을 때 훨씬 효과가 더 크게 나타나고 브라카가 정상이면 효과는 있지만 약간 효과는 떨어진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린파자를 알아봤기 때문에 이제 두 번째는 제줄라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노바 연구라고 하는 것입니다. 제줄라의 2차 유지치료인데요. 자, 환자의 조건은 비슷합니다. 백금 감수성 재발된 난소암 환자를 대상으로 하였고요. 브라카 유전자의 돌연변이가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습니다. 유전자에 무관한 조건을 달았고요. 백금 감수성 재발이기 때문에 역시 백금 항암제를 써서 반응을 보일 가능성이 많겠고, 이렇게 반응을 보이는 환자를 이 임상시험에 등록해서 치료를 하였습니다. 자, 브라카 돌연변이가 있는 환자들은요, 이렇게 보시면 제줄라가 위약에 비해서 그래프가 훨씬 위에 있죠. 즉 제줄라가 무진행 생존율을 훨씬 높인다라는 뜻입니다. 위험비가 0.27입니다. 지금까지 봐왔던 위험비 중에서 가장 작은 수치입니다. 위험비가 낮을수록 위험을 낮추는 효과가 더 크다고 말씀드렸죠. 위험비가 0.27이라는 얘기는요, 무진행 생존, 그 재발할 위험을 73%나 낮춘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제 개월수로 말씀드리면 5.5개월을 21개월로 연장시킨다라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브라카가 정상인 경우는요, 위험비가 0.45로 제줄라가 위약에 비해서 무진행 생존율을 높입니다. 역시 마찬가지예요. 브라카 돌연변이가 있을 때와 정상일 때를 비교해보면 브라카 돌연변이가 있는 쪽이 효과는 훨씬 좋습니다. 물론 둘 다 제줄라의 효과를 보여주고 있지만 돌연변이가 있을 때 효과가 훨씬 크고 돌연변이가 없다면 효과는 약간 낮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린파자, 제줄라 어느 정도 두 가지 약제가 이름은 다르지만 이런 이제 효과를 보이는 측면에서는 비슷한 패턴을 보이고 있다라고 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제가 직접 치료했던 환자 증례를 한번 보여드리면서 과연 여러분들 이 환자 케이스에서 어떻게 치료를 했는지를 좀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 환자분은요, 저한테 처음 왔을 때 49세로 난소암 진단을 받으셨습니다. 사실은 49세면 굉장히 젊은 나이이기 때문에 굉장히 처음에 실망을 많이 했고 굉장히 어쨌든 이제 정신적으로 많이 힘들어 하셨습니다. 자, 이 환자분은 난소, 이게 지금 난소인데요. 굉장히 크게 보입니다. 골반에 난소가 거의 이 골반이 가득 찰 정도로 큰 난소가 커져 있고, 암은 이렇게 이 한쪽에 좀 이렇게 몰려 있습니다. 이게 난소의 종양이고요. 그 다음에 요게 림프절입니다. 난소암이 골반 림프절에 전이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자, 요거는 이제 CT라고 하고, 요렇게 이 신호가 밝게 빛나는 거를 성질을 이용해서 암세포를 보여주는 거를 이제 PET-CT라고 하죠. 이렇게 보시면 비슷한 부위를 제가 나타냈는데요. 이렇게 빨갛게 아주 밝게 신호가 보이고 있고, 요 림프절도 역시 이제 노란색으로 밝게 빛나고 있죠. 여기 이제 암세포가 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이제 CT상에서 보시면은 제가 이렇게 점선으로 노란색을 해놨는데요. 여기에 이렇게 좁쌀만하게 이렇게 점점점점 보이는 것들이 있죠. 요거는 뭐냐 하면은요, 이것도 이제 암이 복막에 퍼져 있는 것인데 복막 파종성 전이라고 합니다. 이 복막에 암이 퍼져 있는 거를 이렇게 나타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경우를요, 병기로 나타내면 3C입니다. 암의 병기는 1, 2, 3, 4기가 있는데요. 이 중에서 3C기라고 하면 아주 후기는 아니지만 그래도 초기는 아니다. 그래서 4기에 가까운 병기이기 때문에 꽤 많이 진행된 병기다라는 뜻입니다. 하지만 난소암은 수술할 수 있다고 했죠. 이 환자도 역시 종양 감축 수술을 했고요. 그리고 나서 표준적으로 수술 후 보조 항암 치료를 했습니다. 파클리탁셀 카보플라틴 6회를 하는 게 이제 표준적인 보조 항암 치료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잘 하셨어요. 비록 처음에는 초기가 아니고 꽤 진행된 병기로 진단을 받으셔서 이제 많이 힘들어 하셨고, 치료도 어렵지만 잘 견뎌내서 잘 받았던 케이스였습니다. 자, 그런데 이 환자가 잘 지내시다가 그만 안타깝게도 18개월 만에 재발되었습니다. 어디에 재발되었느냐? 요거 보시면요, 요 간에 이렇게 동그랗게 보이는 병변이 제가 조금 진하게 표시를 해놓았는데요. 간에 전이가 되었던 케이스였고요. 18개월 만에 전이가 되었기 때문에 백금 감수성 재발이라고 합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백금 감수성을 우리가 평가하는 기준은 6개월입니다. 백금계 항암제를 마지막으로 투약하고 나서 이제 6개월 지나서 재발된 경우를 6개월 이상 지나서 재발된 경우를 이제 백금 감수성 재발이다라고 말을 하고요. 자, 이거는 이제 임상적으로 어떤 뜻이냐면 백금계 항암제를 또 쓴다면 효과가 있을 것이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 환자도 젬시타빈이라고 하는 또 다른 항암제와 카보플라틴이라고 하는 백금을 병합해서 6회 투약을 했고요. 보시면 여기 간에 있었던 병변이 거의 없어졌습니다. 거의 완전 반응 가까운 이런 이제 좋은 반응을 보여서 없어졌지만, 자, 6회 항암 치료를 했는데 이게 효과가 있었기 때문에 그러면 항암 치료를 계속 해야 되나요? 이런 또 고민이 될 거 아닙니까? 왜냐하면 항암 치료는 한 6회 또는 맥시멈 9회 정도까지가 적당한 거지, 그 이상 하게 되면요, 굉장히 부작용이 많이 나타날 수 있어요. 뭐 손발저림, 백혈구 감소증, 뭐 구토, 뭐 여러 가지 부작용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환자분이 사실은 지속적으로 이런 세포독성 항암제를 투약을 할 수는 없다. 6회 정도 이자 했으면 그러면 이 환자를 재발하지 않도록 뭔가의 조치를 취해야 되는데 그 당시에 이제 이 germline BRCA 돌연변이 검사를 했습니다. 이건 이제 생식세포 BRCA 돌연변이 검사를 했더니 이 환자가 돌연변이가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너무나 다행이었습니다. 그래서 환자분한테 설명을 해드리고 거의 이 BRCA 돌연변이 환자에 있어서 이런 이제 파프 억제제를 쓰기 시작했었던, 사실 거의 초창기에 이렇게 쓰기 시작했었던 환자분이셨는데요. 제줄라 또는 린파자를 사용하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이렇게 약제 이름을 둘 다 나열을 한 이유는요, 제가 어느 회사 약제만 이제 이렇게 강조해서 말씀드릴 수가 없기 때문에 사실은 이 환자는 둘 중에 어느 하나의 약제를 썼던 환자는 맞는데 두 가지 약제를 제가 이렇게 다 예시를 들었습니다. 2차 유지요법으로 파프 억제제를 사용을 했고요. 2019년 1월부터 2022년 2월 현재까지도 사용을 하고 있고 현재 37개월간 사용을 하고 있는데 부작용도 크게 없으면서 지금 재발하지 않고 요 간에 요 없어졌던 부분은 현재까지 전혀 문제없이 잘 유지가 되고 있는 환자 케이스가 되겠습니다. 자, 요 케이스를 보시면 사실은 이 환자분은 뭐 여러 가지 일들을 겪었죠. 처음에 젊은 나이에 난소암 진단을 받아서 실망도 많이 했고 굉장히 뭐 힘든 시간을 보냈지만 또 어렵게 1차 치료를 잘 마쳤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난소암은 재발률이 높잖아요. 그래서 또 재발도 한번 거쳤고요. 그리고 나서 또 이제 2차 백금계 항암제 치료도 잘 마쳤고 지금은 또 이렇게 파프 억제제라고 하는 이제 좋은 신약이 나온 이런 시대를 만났기 때문에 이런 파프 억제제를 유지요법으로 쓰면서 현재까지 문제없이 잘 지내고 있는 이런 환자분 케이스였습니다. Q&A 시간입니다. 자, BRCA 돌연변이가 없을 때도 파프 억제제, 즉 린파자 제줄라를 사용할 수 있나요? 왜죠? 자, 이 얘기는 아까 제가 임상시험 결과를 말씀을 드렸는데요. 파프 억제제를 사용하기가 좋은 바이오마커는요, BRCA 돌연변이가 있는 경우입니다. 근데 BRCA 돌연변이가 있는 경우뿐만이 아니고 BRCA 돌연변이가 없고 BRCA가 정상인 경우에도 파프 억제제를 사용할 때 효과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네, 말씀드렸습니다. 아까 임상시험 결과를 보면은요, 돌연변이가 있다면 효과가 좀 더 크고 돌연변이가 없이 정상이라면 파프 억제제를 쓸 때 효과가 있기는 있지만 효과가 약간 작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는 효과가 큰 이제 경우, BRCA 돌연변이가 있는 경우는 보험을 적용을 해주고 의료보험 적용을 해주고요. 돌연변이가 없을 때는 또 의료보험 적용을 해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 답변은 BRCA 돌연변이가 없을 때도 파프 억제제를 사용을 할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왜 그러냐 하면은요, 자, BRCA 돌연변이가 있을 때는 이제 뭐죠? 이 파프 억제제가 이 DNA가 손상을 받아서 복구가 되지 않도록 하는 그런 기작을 이용해서 파프 억제제가 암세포를 죽이는 거잖아요. 자, 그런데 지금 우리가 이 2차 유지요법으로 사용했었던 환자들은 어떤 환자들이죠? 결국은 백금계 항암제에 감수성이 있는 재발 환자들이죠. 그렇기 때문에 백금계 항암제를 재투약을 했고 여기에 효과를 본 환자들을 대상으로 파프 억제제를 사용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근데 이 환자들은요, 설령 BRCA 돌연변이가 없더라도 이 백금제 항암제의 효과가 있었기 때문에 백금제 항암제는요, 이 파프 억제제하고 좀 비슷한 어떤 이제 작용 기전을 가지고 있는데 DNA를 손상시킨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백금제 항암제를 통해서 효과가 있었던 환자들은 분명히 DNA에 손상을 받을 가능성이 있겠다. 비슷한 것이죠. 그러니까 파프 억제제와 효과가 비슷하기 때문에 백금계 항암제의 효과가 있는 환자들은 브라카 돌연변이가 없더라도 파프 억제제의 효과를 일정 부분은 보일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쉽지 않은 내용입니다. 사실은 이거는 우리 이제 의과대학 학생들도 이해하기가 아주 쉽지는 않은 내용이기 때문에 뭐 여러분 이해 못 하신다고 너무 뭐 이렇게 이제 뭐 스포하실 필요는 없고요. 단지 브라카 돌연변이가 없을 때도 파프 억제제를 사용할 가능성은 있겠다. 효과는 좀 떨어지지만 사용은 할 수 있다라는 정도 정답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의 요약. 난소암이 재발하더라도 6개월이 지나서 재발한다면 이 경우를 백금 감수성 재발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백금 감수성 재발에서는 다시 백금계 항암제를 이용해서 치료를 합니다. 이렇게 6차까지 백금계 항암제를 이용해서 치료를 하고 반응을 보이면서 브라카 돌연변이가 있다면 파프 억제제를 2차 유지요법으로 사용할 수가 있다. 이러한 경우에 재발률을 굉장히 많이 낮출 수 있다라는 것이 오늘의 요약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